따뜻한 지방에서도 수피가 잘 벗겨집니다. 원래
맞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이런 다간형으로 키우는 게 엄청 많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앞으로 조경 자체가 어, 외목대보다는 이제 자연스럽게 다간형으로 나오는 조경들을 많이 선호하고 있어요.
네, 잠깐 광고하고 가겠습니다. 우리 올해 이천이십삼 년 교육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회차 남았고요. 시월 이십일일, 십일월 십일일 이렇게 두 날짜 남아있는데, 어, 교육비가 삼십만 원이지만은 삼십만 원치 나무를 가져갈 수가 있고, 교육도 받으면서 나중에 기부도 할 수 있는 이런 일석삼조의 교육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신품종도 새로 공개를 하고요. 초보자분들 그리고 어느 정도 식물을 알고 계시는 분들도 저희가 앞으로 조경 트렌드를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무슨 나무가 앞으로 좋은지에 대한 모든 궁금한 이야기들을 다 풀어내갈 거예요. 그 주제가 이름이 뭐죠?
네. 나무아빠의 궁금한 나무 재테크 시간이고요.
네.
신청하실 분들은 내가 처음 식물을 이제 막 접하는 사람들, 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아니 난 전문가야, 아니 뭐 다 오셔도 됩니다. 정말 그런 분들을 만능으로 할 수 있는 교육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신청 가능합니다. 지금 당장 신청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클릭해주세요. 궁금하신 분들.
네, 안녕하십니까. JB가든센터 나무의 전설입니다. 네, 오늘도 네덜란드에서 일정 보내고 있는데, 어, 지나가다 보니까 잭큐몬티 자작나무 다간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 영상에 앞서서 오늘의 특별 게스트 나무왕님을 한번 초대해 보려고 하는데, 나무왕님!
안녕하십니까, 나무입니다.
네, <laughs> 이게 사전에 동의 없이 제가 그냥 한번, 한번 여쭤봤어요. 저희 구독자 좀 올리려고.
네네네.
요즘 저희보다 많으시잖아요.
아, 조금, 조금 많죠?
아, 조금 만 명 이상 많으시고, 그래서 좀 배워볼 겸 해서 제가 해봤는데, 지나가다 보니까 잭큐몬티 자작나무가 다간형이 있어서 한번 제가 영상 찍어보려고 하는데, 다간형이라고 하면 혹시 정확하게 어떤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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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지가 많은 걸 다간형이라고 합니다.
네. 국내에서는 거의 보통 잭큐몬티 자작나무를 외목대, 목대 하나로 올라가는 형태로 많이 키우죠.
음. 그렇죠.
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자작나무들도 다 실생묘를 사용을 해서 길게 올라가는 형태로 많이 키웠었는데, 유럽 같은 경우는 이런 다간형으로 키우는 게 엄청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예, 혹시 그런 이유가 뭘까요?
어, 이유는 모르겠고, 일단, 아, 이유는 저도 잘 모르죠. 근데 이제 앞으로 조경 자체가 어, 외목대보다는 이제 자연스럽게 다간형으로 나오는 조경들을 많이 선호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국내에서도 이미 이제 뭐 단풍나무나 이런 나무들도 어, 외목대로 키우는 것보다 아래서부터 가지를 받아서 다간형으로 만들어서 어, 수형을 잡고 조경을 하는 업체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또 그만큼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게 제 생각에는 우리의 정원이 좀 작아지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하는데, 예전만큼 정원을 크게 가지고 계신 분이 많이 없습니다.
음, 그렇죠.
예, 정원을 가지고 싶지만 우리 정원이 좀 좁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크게 크게 위로 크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다간 형식으로 작게 크게 하는 게 더 많은 품종을 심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어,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근데 다간형으로 이렇게 얘기 나왔는데, 우리 일반 분들이 이 잭큐몬티 자작나무 또는 일반 자작나무 심었을 때 다간형으로 만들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뭐 어렵지 않고요. 그냥 뭐 아주 작은 나무일 때부터 약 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전지를 합니다. 그래서, 어, 가지가 잘 나오면 그 상태로 쭉 키워주셔도 되고요. 더 수폭을 넓히고 싶으시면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올라왔을 때 커팅을 한 번 더 해주시면 더 많은 가지들을 받으실 수 있어요. 여기는 보시면 한 번, 한 번 전지를 해서 쭉 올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위에서 한 번 더 커팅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닌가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렸을 때부터 한 나무라도 어렸을 때부터 밑에서 전지를 해놓으면은 다간형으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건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한 삼 년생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식재하고.
음, 한 삼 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네, 한 삼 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삼 년을 키웠다고 하면 키가 원래 일반 자작나무 심었다고 하면은 한 사, 오, 사 미터 정도는 컸겠죠.
예. 그렇죠.
예, 사 미터 정도 컸을 텐데, 이런 식으로 다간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예, 굉장히 좀 낮은 키에서도 흰색 수피가 제대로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은 이 잭큐몬티 자작나무의 진면목을 보기는 좀 힘든 시기죠, 지금은.
사 미터 이상 큽니다. 예, 예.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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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여름이다 보니까. 예, 이 위에 가지까지 하얀색으로 쫙 벗겨지게 됐을 때, 그 겨울이 됐을 때 완전 그 정말 잭큐몬티의 멋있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가까이서 한 번만 보여주세요. 껍질이 벌써 여기 벗겨져 있습니다. 예, 지금 벗겨져 있고, 손으로 한번 벗겨볼까요? 쭉 벗겨지죠? 예, 이 잭큐몬티 자작나무의 장점이 일반 그 실생 자작나무보다 좋은 점이 뭐냐, 터지면서 수피가 발생, 발현이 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껍질이 벗겨지면서 발현이 되기 때문에 더 깔끔한 수피를 보일 수가 있다.
음.
예, 예, 나중에 겨울이 됐을 때 정말 멋있는 모습이 나올 것 같은데, 만약 제가 네덜란드에 또 일월 달에 오게 된다면 한번 그때 여기서 영상을 찍어보면 좋지 않을까요?
가장 중요한 점은 잭큐몬티 도랜보스는 따뜻한 지방에서도 수피가 잘 벗겨집니다. 원래 일반 백자작은 춥고, 어, 기온차가 많은 곳에여야 수피가 빨리 벗겨지는데 잭큐몬티 도랜보스는 이 년생부터 수피가 잘 벗겨지기 시작하니까 그 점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앞으로 이 자작나무 하면은 무조건 잭큐몬티를 식재하는 날이 이제 곧 올 것 같습니다. 그에 맞춰서 우리 계획에 맞게 외목대로 키우던지 다간형으로 키우던지, 그리고 다간형으로 키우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앞으로 우리 제이비가든센터와 우리 나무왕님의 에버그린 농원이 그 다간형과 외목대의 모양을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예, 그 목적에 맞게 또 구매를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 이런 잭큐몬티 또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JB가든센터 그리고 에버그린 농원 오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예, 또 진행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JB가든센터 남해전설이었습니다.
나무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